2번입니다. 자, 양수 xy에 대해서 얘가 얘일 때 얘 값을 구하세요 라고 나와있네. 근데 잘 봐. 근데 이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봐. 어차피 내가 지금 y값 구할 건데 뭐 x의 y, yx 뭐 그렇구나. 좀 모양 복잡한데 y분의 x가 3분의 2니까 나는 이렇게 할게. 양변에다가 이 y분의 x를 만들 수 있게끔 양변에 y분의 1이라고 내가 제곱을 해줄게요. 이해되나요? 그럼 자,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바뀌냐면 자, 이렇게 바뀔 거야. 자, x는 자, 얘는 y에 y분의 x 이렇게 될 거야. 이해되나요? 자, 그럼 결론적으로 얘가 3분의 2니까 아, 따라서 x는 y의 3분의 2제곱이 될 거고, 그럼 이제 y값 구하려면 써먹어야지 뭐. 뭘 써먹니? 여기다 써먹으면 되겠네. 여기 y가 x가 y의 3분의 2니까 내가 여기다 넣어볼게. Y의 3분의 2제곱 이렇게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그럼 자, 이거 정리 좀 한번 해볼게. 잘 봐. 다시 쓰면 아, y의 3분의 2제곱 밑에는 y가 있고 얘가 3분의 2랍니다. 자, 그럼 결과적으로 봐봐. 얘는 분수꼴인데 얘는 사실 나누기잖아. 맞지? 그럼 y의 3분의 2제곱 나누기 y 됐나요? 얘가 3분의 2라는 소리랑 똑같잖아. 맞지? 자, 그럼 얘는 지수가 1이니까 아, 얘 빼면 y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 3분의 2고요. 이해되죠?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y. 나는 결과적으로 y값 궁금한 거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네. 양변에 또 몇 제곱 하면 돼요? y만 남게 되니까 마이너스 3제곱 해줘야겠네. 이렇게. 무슨 말 이해되죠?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1이 될 거고 y는 3분의 2에 마이너스 3제곱 이렇게 되겠다. 되니? 근데 답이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정리가 돼서 나와있죠? 그럼 나도 정리할게요. 자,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단 집어넣으면 이렇게 역수로 바뀔 거고 그 다음에 얘 그냥 세제곱하니까 8분의 27 이렇게 나오겠다. 괜찮죠?